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
날이 더우니까 여울에 붙어있지 않을까 하고 한번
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
넘버 7으로
I need a change in my life, cause I don't feel alive, and there's nothing that makes me happy.
자맹이야.
Oh, hold my beer for a minute, I'm about to quit my job, cash in for a ticket.
여울에서 딱 잘 봐야겠다.
I'm going on a trip and I don't plan to visit.
벌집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또.
I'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'm winning, oh.
그래.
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. I need a big change, help me feel like living. I need a big swing, home run.
아, 이거 다 숨어있을 텐데. 그치? 아우! 없을 수가 없지. 가라앉혀주는데 딱 때리네. 아이고. 여기 속상목에 좀 있나? 볼까? 한탄강쏘가리, 고탄교. 그래도 임진강보다는 좀 큰 것 같기도 하고. 새색 이쁘다. 자, 한탄강 고탄교 여울 쏘가리. 아유, 때린 줄 알았네. 그렇지. 들어있구만. 여기 상목에 딱 들어있구나. 저기 상목에. 오케이, 포지션 확인. 뒷바늘 또 살살 물었구만.
그래도 임진강보다는 난 거 아닌가, 사이즈가? OES 고탄교 여울쏘가리 OES. 저기 다 붙어있네. 여울을 타는 건지. 넘버 7 OES MP. 오, 나쁘지 않네. 오, 자. 사이즈 나쁘지 않아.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해야 되나, 여울에서? 응? 나오게 그냥? 오, 저쯤에서? 어? <laughs> 잘 때려. <laughs> 이것도 쏘가리야. 응? 가라. 잘 가. 넘버 7 OES MP. 그치. 들어있지. 얕은 상목에 들어있어. 아, 안 들어있을 수가 없지. 발목 수심에 청태 많거나 수심 얕은 데서는 감마밖에 없습니다. 감마. 감마 50HS. 여기 상목에 들어있을 것 같아. 조심해서 너무 막 가지 말고 한번 노려봐야겠어요.
아, 그치. 나오긴 나오는구나. 아우, 왜 이렇게 없어, 이거? 저기. 고기는 있어. 확실히. 고기는 들어있어. 5마리째. 아, 고탄교? 임진강 다니느라 요즘에 한탄강 오질 않았더니 물 센스를 모르겠네, 물 센스. 오, 그치. 그치. 들어있어. 그럴 줄 알았어. 피딩이구만. 피딩. 여기 딱 여울 뒤에 홈통에 딱 들어있네. 여기가 암반지형이라 변화가 없네, 변화가. 응? 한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화가 없어요. 암반이라. 암반이 아니고 무슨 뭐 모래나 무슨 그런 거였으면 바로 다 변했을 텐데 예전 10년 전하고 바닥이 똑같아. 어? 고탄교 저 다리 위에가 제 고향인데 태어난 곳. 딱 고향을 바라보면서 낚시하는 또 재미도 있네요 또. 그치. 들어있어. <laughs> 들어있어, 들어있어. 아, 어쭈? 아이고, 씨. 서스펜드, 필살기. 아, 피딩 하는 애들이.
기용아.
잘 나와, 형님?
그냥 몇 마리.
지금 올라가려고요.
저기서 만나.
어디서?
고탄교 다리 밑에서 어항 만들지 뭐.
근데 이거 살까?
아니, 차 들고 그냥 바깥에 들고 오면 살지.
산다고?
봉다리 넣지 말고.
알았어요. 일단 최대한 이렇게 올라가.
몇 마리인데?
형 얼마?
오케이, 왔어. 히트. 역시 서스펜드.
형 5마리?
오,
13마리요.
13마리 갖고 와. 형도 여기 한 7, 8마리 있어.
네.
고탄교 다리 밑에서 만나.
네.
야, 역시 서스펜드. 살살 그냥 흘려주니까 딱 때리네.